예, 이따 포토타임이 준비가 돼 있으므로 저... 예, 모두 좌측 부탁드립니다. 다시 정면 가겠습니다.
저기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다섯 명의 감독과 열여섯 명의 배우들이 모여가지고 소중한 결실을 하나 맺었습니다. 여러분이 오늘 보시는 두 시간 동안 우리 삶과 뭐 에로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, 충분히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면 좋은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.
예, 오른쪽 보시고요. 예, 장혁 씨 오른쪽 부탁드립니다. 예. 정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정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좌측 보시겠습니다. 우측, 어깨 동무 좀 해주세요. 제일 젊으신 분들인데, 예, 다정하게, 예. 정면 바라보시겠습니다. 좌측 보시겠습니다. 다시 정면 보시죠. 예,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아까, 예, 내려가 주세요. 아까 차현정 씨가 잠깐 자리를 비우셔서 장혁, 차현정 씨 마지막으로, 예, 모시겠습니다.